어, 왜냐면 여기엔 새우 있거든.
왜? 뭐가 달라? 새우? 나 새우 좋아해.
새우만 새우 싫어하잖아.
야, 승현이보다 일단 파스타가 먼저 나왔다. 감사합니다. 오야, 개 맛있겠다. 아, 고마워. 감동이다.
이거 너 거라 했지?
응. 고마워요?
뭐 없어. 뭐 없어 진짜. 기대하면 안 돼. 그래서 엄마가 홍콩 가서 사온 제니쿠키 조금 넣어.
미친놈 아니야, 너 진짜로? 아, 이게 그 로투스야?
어.
아, 개웃기.
사진 하나만 찍을게.
어, 어, 내 거까지 찍어주라. 셀카는 왜? 아. 에?
에임 다운.
에? 얘 개멋지. <laughs> 아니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?
어.
광각으로 해?
어, 광각해.
아니, 애초에 얘 전면으로 하고 있어. 이거 후면으로 하는 거.
야, 너 처음 찍어보네?
아, 전면으로, 나 전면으로도 찍는데? 어, 안 나왔을 것 같은데?
내가 찍어줄게.
몇 번을 해?
야, 얼마나 잘 찍는지 보자.
제목.
아, 미안요. <laughs> 근데 나 괜찮.
내가 볼게.
잘 먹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. 아, 인서트 따줘. 어? <laughs> 개늦어. 그냥 먹어야 돼.
고구마 피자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. 포테이토 피자야.
고구마 싫어해?
지선 유튜브 출연한 건가?
당연하지. 됐다.
야, 피클 좀 먹을래? 아, 좀 놔줘봐.
어.
야, 근데 콜라 좀 주면 안 돼?
너 어떻게 각자 뜰래?
응.
안 떠달라 했어, 그냥.
응, 안 떠줘.
야, 맛있긴 하다.
응, 맛있지?
응.
너 부산에서 먹었지 않니?
아, 나 부산에서 안 먹어봤어.
음.
아니, 치즈 때문에 속재료가 다 딸려 나와서 이게 맞아?
응.
그래. 치즈 난짜지. 안 돼. 이거 임실치즈 비싼 거야.
이거 완전 썸네일인데?
어, 빨리 빨리 더 돼.
브이로그?
어.
그 학생이야.
사실 근데 뭔가 좀 귀찮아.
어.
하기. 아, 더 재미요.
커피 브이로그, 그래.
뭔가 재미요.
여기 진성님이랑 싸우잖아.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나 진짜 사람들이랑 싸워서 그냥 내 일상이 재미가.
아니야, 너 말투가 재밌어서 괜찮아.
말씀해 주세요.
제발. 네.
너무 좋아.
바로 커피.
먹어봐. 달걀 노른자인 줄 알아.
이제 먹을래?
먹어봐, 먹어봐.
완전 꽝꽝.
이 숟가락으로 먹어.
개맛있어.
뭐가?
반이랑 진짜?
커피가?
나도 먹어보자.
기절할 것 같아.
그래?
오래 먹은 것 중에 top 일인데?
아, 그냥 바닐라 라떼인데?
맛있는데?
야, 너 이거 먹는 거 찍어줄게.
아, 동영상, 아, 내, 아, 사진을?
어, 어. 아니, 아니, 동영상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먹어볼게요.
그냥.
근데 바로.
아, 맞다, 맞다. 아, 죄송해요. 아, 오랜만에, 오랜만에 찍어가지고.
깨? 아, 이렇게 깨먹는 거구나.
오.
야, 레전드인데?
음.
야, 여기 단면. 다, 단면 빨리.
음.
인서트, 인서트.
야, 씨, 나
메뉴 먹어볼게. 음,
맛이 어때요?
진짜 달아. 개맛있다. 먹어.
나도 먹어볼게.
응.
음. 아니.
혹시 좀 같이 떠주실?
야, 지선이 유튜브 봐봐.
유튜브? 응.
존나 재미?
응. 잘 찍어, 얘.
진짜?
응.
아니야, 내 유튜브 노잼이야.
무슨 평가?
나? 여행 간 거 보고. 아, 나 봤는데?
거의 다 여행밖에 안.
<laughs> 그니까.
아니, 나 여행 간 거 가반. 스코, 그, 일본 여행 간 거.
어, 일본이랑 중국.
중국. 나 상해도 많이. 난 나 유럽 간 것도 보고.
음,
얘 나중 유럽 간 거 안 봤을걸?
음. 그럼 뭔가 재미없을 거다.
재미야.
너 싸가지도 없다. <laughs> 면저에다 대고 그런 말을. 딸기 두 개 지가 다 처먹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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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아,
너네 광태 알아, 광태?
광태? 김광태? 환승연애?
응.
알지?
아니, 이번에 걔 제주도 온 브이로그, 브이로그 봤거든?
응.
근데 커피 엄청 맛집이 있대.
응.
가면 거기 가보자. 하정이 너 아예 못 먹어?
좋아.
커피만 좋지.
아 근데 커피 먹을 수 있.
네가?
니가라니. 아침에 아침에 운동 조절하면 돼. 맛있대?
응. 이십사 년 먹은 커피 중에 제일 맛있었대.
신맛 난대?
광태 이십사 살밖에 안 된?
아니, 이십사 년.
그니까.
아, 이십사 년 한 해.
아, 이모비사?
야 그럼 막, 야 그럼 썩 맛있지 않을 수도 있겠.
아, 죄송해. 아, 죄송해. 나랑 같이 국어 공부하게.
예.
이십사 년 한 해 동안.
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뭐야?
응, 응. 맛있지?
좀 떨어지던데? 광태한테 여기 오라 그래.
유튜브 중에.
침 흘렸어?
왜?
아니, 아이스크림 조각 좀 흘렸다.
왜, 왜, 왜?
어, 야, 너 왜 이렇게 뻔뻔해?
아니, 왜, 왜, 왜?
지 입에 있는 아이스크림 조각 내 손에 흘려놓고 내가 너 흘렸어 그러니까 적발하자고.
좀 흘렸다.
아, 닦으면 되잖아.
예.
어, 우리 사이에. 안 닮았지, 나랑.
음.
몇 쪽이냐?
야, 졸교하고 싶?
야, 닮았어 안 닮았어?
안 닮아.
아, 이 새끼 좀 닮았다고 생각하네?
난 얘들 둘이 이렇게 셋이 너무 싫거든.
어, 그 세 개가 나올까 봐? 어. <laughs> 그게 가차지. 야, 응원.
근데 얘는 싫어.
어떻게?
이거 나오면 이제 지선이 뒤지는 거지.
그럼 나 내가 내가 뽑은 거야?
어.
두근두근.
이게 더 최. 어?
어, 어, 아, 아, 검정색.
뭐지? 아, 아 그냥 까만 봉지구나.
<laughs> 나 머린 줄.
<laughs> 나도 머린 줄.
아까 너 누구 싫다고? 잠깐만 다시 한번 보여줘.
이 안경 새끼.
어떡해?
신파츠 개 싫어.
나 뭔가 그 안경 나올 것 같아 느낌이. 진짜로.
아니 근데 나 다 좋아.
나 사실 뽑기운 없어.
아 진짜 그걸 왜 이제 말해?
아니, 근데 나 다 좋아.
어?
아, 뭐야?
얘는 시, 그 이름 까먹었다. 갑시다.